오늘 수익률은 4.51%, 금액은 38만 4,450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앤트맨입니다. 오늘 코스피가 폭등을 했죠. 우량주 위주로 큰 상승을 보여주었는데요. 코스피는 2147포인트로 거래 대금이 역대 최고의 상승폭이라고 합니다. 아무쪼록 오늘 수익을 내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저는 오늘 매매한 종목은 신성통상, 지니뮤직, 코웨이, 한국항공우주 4개의 종목을 단타로 매매를 하였습니다. 차트를 보면서 매매 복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를 바라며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매매 복기 첫 번째 종목으로 신성통상이라는 종목을 살펴보겠습니다. 신성통상은 애국 테마주로서 주가가 상승을 했던 종목인데요. 모나미하고 같이 애국 테마주로 이렇게 이제 양봉이 나오면서 관심을 갖게 되었고요. 6월 1일부터 이렇게 상승을 했습니다. 해당 종목은 의류 판매를 하는 회사인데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탑10이라는 종목, 그 브랜드 있죠? 네, 이제 그게 국내 브랜드인데 일본 제품 불매 운동으로 인해서 해당 종목이 애국 테마주로 같이 테마성이 엮이면서 주가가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일봉 차트 이렇게 추세선을 그려 보시면 네, 위와 같은 추세를, 하락 추세를 이렇게 돌파하는 모습을 보였고, 제가 이제 신성통상 종목 분석 영상을 하나 올려드렸는데, 네, 저희 종목 분석 영상에 가셔서 보시면은 신성통상에 대한 종목 분석 영상이 있으니까 참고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일단 이렇게 이제 월요일날 상승을 하고 나서 2일째 이렇게 조정을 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오늘도 음봉이 나오면서 조정을 주고 있었는데, 오늘 전체적인 장이 코스피 우량주가 굉장히 폭등을 하면서 코스닥 쪽의 소형주들은 좀 이렇게 상승폭이 낮거나 하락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코스피 쪽으로 자금이 많이 쏠리면서 코스닥 쪽에서는 좀 큰 힘을 내지 못했습니다.
일단 신성통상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제 일봉 차트를 보면서 추세를 그어 보시면은 주가가 이제 하락 추세를 돌파를 하면서 좀 추세에 대한 방향성을 좀 바꾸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보이고요. 저희 같은 이제 단타를 하고 있는 그런 투자자 같은 경우는 일단 이런 기준봉이 떠야 돼요. 이게 요게 이제 기준봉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물론 이제 윗꼬리가 달게 되면서 위에 매물대 때문에 한 번에 쉽게 돌파를 하지 못하고 이렇게 좀 주가가 매도 물량이 나오게 되면서 윗꼬리를 2일간 이렇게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가장 좀 의미 있게 좀 봐야 될 부분은 이렇게 거래량입니다. 거래량. 이렇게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요 6월 1일 날 보시면은 거래 대금하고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터졌죠. 거래량이 보게 되면은 1억 1,900만 주나 터졌습니다. 1억 1,900만 주나 터졌고 1,850억이나 거래 대금이 터지면서 해당 종목에 좀 자금들이 많이 몰렸다, 이렇게 판단을 할 수 있겠고요. 제가 이제 그래서 여기 6월 1일 날 신성통상을 매수를 하려고 조금 이렇게 많이 좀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매수를 했고요. 네, 오늘 뭐 단기적인 수익을 냈는데, 분봉상에서 신성통상의 매수 타점을 말씀을 좀 드려보면 이렇게 이제 매수 타점을 그어볼 수 있는데요. 지금 저는 이제 1490원에 매수를 했습니다. 이제 1490원에 매수를 했던 이유가 뭐냐면, 이렇게 이제 차트를 좀 길게 보시면, 좀 이제 분봉상 한 3분봉으로 보시면 주가가 올라갈 때 이렇게 한번 상승을 하고 여기서 한번 눌림을 주죠. 그리고 한번 크게 상승한 다음에 네, 요렇게 이제 계단식으로 주가가 상승을 하거든요. 그래서 1490원짜리가 지지를 받을 수 있는 근거가 되는 자리라고 생각을 했고요. 제가 이제 분석 영상에서는 이 1530원짜리랑 1490원짜리를 이제 1차, 2차 이렇게 매수하기로 했는데, 이렇게 이제 주가가 어저께 이제 오후에 급락이 나오게 되면서 조금 상황을 좀 지켜봤거든요. 그러니까 오전 중에 매수를 했다라고 했으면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해서 주가가 이제 이렇게 반등이 나올 때 네, 매도 처리를 하면 되는데, 오후장에 이렇게 급락을 하다 보니까 제가 이제 1530원에서 매수를 하지 않고 네, 1490원짜리까지 조금 시간을 좀 보면서 버텼습니다. 그래서 1490원에 저점에서 매수를 잘 했고요. 저점에서 매수를 한 다음에 네, 오늘 장 초반에 좀 갭을 띄우면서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갭을 띄웠을 때 네, 1530원에 수익률은 2.4%로 전량 매도 처리를 하였습니다. 물론 이제 장 초반에 갭 상승을 하고 주가가 좀 이렇게 빠져가지고 소위 이제 테마성이 강한 종목들 시가에 좀 갭을 띄우게 되면은 시가가 고점일 확률이 굉장히 좀 많아요. 물론 이제 시가 갭을 뭐 10% 이상 띄우게 되면 주가가 좀 쭉쭉 올라갈 수 있는데, 일단 신성통상 같은 경우는 가장 주의 깊게 봐야 될 부분이 모나미 종목하고 좀 같이 엮어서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애국테마주의 대장은 모나미고 신성통상은 이제 2등주기 때문에 모나미가 좀 밀리는 부분을 좀 보고 나서 제가 신성통상을 1530원에 고민하지 않고 전량 매도 처리를 했습니다. 장 후반에 가면서 주가가 이렇게 빠져가지고 장 초반에 매도를 한 것을 잘했다고 생각을 하고요. 제가 이제 여러 번 계속 영상을 올려드릴 때부터 말씀을 드리는 게, 단타로 접근하시는 것은 항상 이렇게 장 초반에 거래를 끝내신 다음에 오후에는 내일 매매할 종목을 찾으시면서 어쨌든 종목을 잘 고르셔야만 수익이 나거든요. 그래서 종목을 잘 찾으셔가지고 수익을 내시길 바랍니다. 일단 신성통상 오늘 그래서 2.4%의 단타로 단기적인 수익으로 장 시작할 때 초반에 매도를 함으로써 좋은 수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네, 오늘 매매 두 번째 종목으로 지니뮤직 종목 살펴보겠습니다. 지니뮤직도 이렇게 보시면은 5월 27일 날 상한가에 들어갔죠. 지니뮤직 같은 경우는 A급 상한가로 판단해 볼 수 있어요. 상한가의 퀄리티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A급 상한가로 접근을 했고요. 오늘 지니뮤직 같은 경우 큰 상승을 좀 보여주어서 좀 상승폭을 크게 먹고 나올 수 있었습니다. 항상 종목 보실 때 이렇게 차트를 길게 여신 다음에 고점들을 한번 쭉 연결을 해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차트에 대한 그 해당 종목에 대한 추세를 먼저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추세를 파악하시면 지니뮤직 같은 경우도 이렇게 추세가 하락 추세였으나 이렇게 5월 27일 날 상한가 양봉이 나오면서 이 추세를 강하게 돌파를 해줬죠. 원래 그냥 기본적으로 통상적으로 과거와 같은 사례였다라고 했으면 이렇게 이제 추세를 돌파하지 못하고 주가가 이제 이렇게 하락을 해야 되거든요. 이렇게 하락을 한다라고 하면 추세를 돌파하지 못해서 주가가 좀 밑으로 빠지는 그런 기본적인 패턴을 보일 텐데, 이제 변곡점이 보인 거죠. 그런 기본적인 추세를 이 돈의 힘으로 강하게 돌파를 하면서 이 추세를 싹 벗겨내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렇게 해서 추세를 벗겨내게 된다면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고, 누군가가 돈의 힘으로 이 추세를 벗겨냈다는 것은 돈을 좀 덜 벌기 위함이고 주가를 좀 더 상승을 시키기 위한 위함이니까 그런 부분들을 좀 파악하셔가지고 매매를 하실 때 종목 선택을 특히 하실 때 이런 점을 좀 유의 깊게 보시면서 이런 추세를 돌파하는 종목들 위주로 포트폴리오를 짜시고 단타에 접근하시기를 바랍니다.
<clears throat> 지니뮤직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제 보시면은 5월 27일 날 거래량이 640만 주에다가 거래대금 2210억이죠. 네, 거래대금 210억 정도 터지면서 굉장히 좀 <clears throat> 금액이 많이 터졌죠. 과거에 그 며칠 전에 이제 거래량이 나오기 전에 보시면 거래대금이나 거래량이 되게 작아요. 현저히 작은 종목인데 이날 굉장히 거래량이 많이 터지면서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랐죠. 거래량도 이렇게 보시면은 과거와는 다르게 굉장히 많은 큰 거래량이 발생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니뮤직 같은 경우 그래서 제가 이제 요게 상한가가 나오고 나서 눌림을 줄 때 매수를 하면 좋겠다라고 분석 영상을 좀 올려드렸었고, 제가 실제로 매매를 해서 좋은 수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분봉상에서 해당 종목의 매수 타점을 살펴보게 되면은 제가 이제 3,457원 그렇게 분할로 매수하다 보니까 단가가 이제 원단위까지 끊어졌는데요. 제가 이제 해당 종목을 분할로 매수했던 이유는 여기 이제 주가가 상승했을 때, 이렇게 상승했을 때, 이제 여기 이제 분봉상에서 지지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영역이 좀 없어요. 예, 지지를 받을 수 있는 영역이 좀 없다 보니까 주가가 이제 내려오면 여기가 이제 상한가 자리인데 상한가 자리를 지금 이렇게 A급 상한가로 올라갔는데 상한가의 자리를 훼손을 했잖아요. 이탈을 했을 때 누군가가 돈을 쓴 사람들이 정신이 좀 나간 게 아니라면 이 종목을 손실을 보면서 그냥 주가가 좀 이렇게 과연 이렇게 빠질까? 이렇게 주가가 빠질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상한가를 훼손하는 자리가 온다라고 하면 적은 수량을 조금 조금씩 모아서 이렇게 이제 물량을 좀 모아 갖고요. 오늘 장 초반에 이렇게 이제 갭이 뛰어 오늘 많이 상승을 할 것이라고 예상을 했어요. 어저께 시간외로 상한가까지 올라갔다가 5.6%인가, 네, 시간외로 5.6%인가에 마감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장 초반에 좀 기대를 많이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시가에, 웬만하면 시가에 매도를 할 생각을 하고 있었고요. 네, 이제 이렇게 장 초반에 굉장히 좀 큰 상승을 하게 되면서 3,830원에 네, 전량 매도를 함으로써 수익률은 10.47%의 좋은 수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 매도가 되는 자리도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주가가 올라가다가 상승을 하고 이제 더 이상 올라가지 못하고 떨어졌던 자리들, 네, 요게 이제 매물대가 보이시죠? 네, 요런 자리들을 근거로 삼아 가지고 주가가 물론 조금 더 욕심을 냈다라고 했으면 뭐 이런 자리까지 욕심을 낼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어쨌든 단타로 들어간 것 중에서 한 10% 정도 수익이 났으면 어느 정도 자신과의 타협을 해서 수익을 만족을 하고 나서 나와야지, 주식 투자하시는 데 있어서 너무 큰 수익 욕심을 너무 내신다라고 하면은 지금 지니뮤직과 같은 이런 손실을 좀 볼 수 있는 가능성도 높거든요. 지금 아마 오늘 장 초반에 들어가신 분들은 상당히 좀 많이 물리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구독자분께서도 댓글을 달아주신 분이 있더라고요. 지니뮤직 좀 대응을 좀 어떻게 해야 되냐 물리셨는데, 그래서 제가 아직 답변을 달아지는 않았지만은 영상을 통해서 답변을 드리자면은 일단 여기서 물리셨으니까 어떤 자리에서 매수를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물리셨다고 했으면 뭐 오늘 들어가셨으면 이런 자리에서 물리셨겠죠. 지금 지니뮤직 같은 경우 주가가 이제 분봉상에서 흐름을 보려면 이렇게 N자형으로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2차 매수를 물론 이제 이 자리까지 올지 안 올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이런 A급 상한가이기 때문에 주가가 한번 이렇게 크게 슈팅을 줄 가능성도 분명히 있습니다. 반등이 나올 수 있는 분명히 요지가 있고요. 다만 이제 주가의 위치가 좀 너무 높은 자리에서 매수를 했다라고 하면은 어느 정도 물을 타가지고 단가를 좀 낮춰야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낮은 자리에서 단가를, 높은 자리에서 단가를 맞추다 보면은 비중은 커지고 주가가 좀 더 하락했을 때 손실이 클 수 있으니까 오히려 좀 2차 매수 같은 경우는 철저히 좀 낮은 자리에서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보거든요, 저는. 그래서 한 2860원 정도 자리에 2차 매수를 걸어 두시고요. 만약에 이제 이 자리까지 떨어지지 않고 주가가 이제 이렇게 반등이 나온다라고 하면, 네, 직전 고점이었던 오늘 고점이었던 이 3850원 정도 자리, 네, 이 자리에서 미리 매도를 걸어 놓으세요. 예약 매도를 걸어 놓으시고 여기 이제 2차 매수도 2860원에 2차 매수를 걸어 두신다면은 만약에 내일이나 모레 또 주가가 한번 급락이 나온다라고 하면, 네, 이 자리에서 2차 매수를 하면 되고요. 만약에 급락이 나오지 않고 좀 일시적인 반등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오늘의 고점이었던 요 자리에서 꼭 탈출하시기를 바랍니다. 어쨌든 뭐 지금 그 지니뮤직 같은 경우는 손절의 개념으로 보기에는 좀 어렵습니다. 지금 이렇게 A급 상한가로 가기 때문에 또 일봉상에서도 보시면은 주가가 지금 조정을 주고 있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요. 그래서 주가가 조정을 보고 있으니까 일종의 약간 눌림을 주고 이렇게 눌림을 주고 한번 이렇게 주가가 팡 튀어오를 수 있어요. 충분히. 하지만 이제 주가가 튀어오를 것이라고는 예상을 할 뿐이지 확신을 할 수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대응을 해야 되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여기 2차 매수 부분, 요 2차 매수 부분에서 미리 예약 매수를 걸어 두시고 오늘의 고점이었던 3830원에 50원 정도 자리 되겠습니다. 이 자리에다가 미리 예약 매도를 걸어 두신 다음에 대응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뭐 지금 당장 손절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어쨌든 그래서 저는 오늘 지니뮤직 수익률 10.47%로 좀 만족스러운 그런 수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어쨌든 오늘 지니뮤직을 통해서 수익을 내신 분들이 있다면 수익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 매매 복귀 종목으로 코웨이라는 종목을 살펴보겠습니다. 코웨이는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그런 정수기, 판매 및 대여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회사고요.
한동안 작년인가요? 넷마블에서 코웨이의 주식을 매입을 함으로써 한 번 더 이렇게 좀 이슈가 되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코웨이가 이제 모든 종목이 다 그렇겠지만 코로나19 이슈 이후로 이렇게 주가가 많이 하락을 하면서 좀 많은 투자자분들의 손실을 입혔던 그런 종목인데, 이렇게 이제 바닥을 찍고 나서 V자 반등으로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N자형의 파동을 보시면 여기서 이제 선을 이렇게 그어 보세요. 차트를 보시면서 선을 좀 자주 이렇게 그어 보시는 이런 좀 부분이 좀 필요하고요. 여기서 보시면 이제 66,000원 정도 자리, 네, 요 자리가 조금 해당 종목의 의미 있는 지점으로 볼 수 있겠죠. 과거에 주가가 떨어졌을 때도 이렇게 이제 여기서 지지를 받고 이런 반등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반등이 나와서 이렇게 이제 그 줄을 그어 보시면 해당 종목의 지지와 저항의 자리는 이렇게 두 자리로 보입니다. 그래서 7만 한 2,000원 정도 자리하고 66,000원 정도 자리, 네, 이런 자리를 지지와 저항의 모습으로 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 주가가 하락을 하고 나서 이렇게 좀 상승을 할 때 막 더 이상 상승을 하지 못하고 이렇게 맞고서 주가가 급락을 딱 이렇게 N자형 계단식으로 급락을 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줄을 이렇게 두 줄을 그어볼 수 있는 것입니다. 코웨이 같은 경우는 66,000원과 72,000원 부근에 이제 두 줄을 그어볼 수 있고, 제가 이제 코웨이에 관심을 가졌던 날짜는 이렇게 보시면은 요 날짜였어요. 5월 26일 날 이렇게 이제 13%의 양봉을 뽑아주면서 저의 관심을 갖게 되었고, 저는 이제 모든 종목을 항상 어떤 식으로 종목에 대한 관심을 갖게 되냐면, 오늘 종가 기준으로 상승을 이제 했을 때 5% 이상 상승한 종목들은 일봉 차트를 모두 다 보고요. 그리고 이제 위와 같은 이제 의미 있는 자리, 지지와 저항의 자리를 이렇게 뚫어줬느냐 못 뚫어줬느냐, 네, 그리고 거래량이 좀 터졌느냐 아니면 이제 거래 대금이 많이 터졌느냐, 이런 부분을 좀 보게 되는데, 코웨이 같은 경우는 뭐 거래량은 좀 부족하지만 그래도 이제 이런 의미 있는 자리를 돌파를 했기 때문에 좀 눌림의 자리에서 온다라고 하면 지지의 관점으로 좀 봐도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해서 코웨이에 접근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코웨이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양봉이 나오고 나서 이렇게 N자형의 조정과 이렇게 좀 상승을 해주는 이런 형태로 지금 주가가 움직였는데요. 또 오늘 전체적인 코스피 장이 굉장히 폭등을 하면서 해당 종목도 같이 상승을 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봉 차트에서 보실 때 이렇게 이제 주가의 위치가 저점을 조금씩 조금씩 높여가고 있잖아요. 저점을 조금씩 높여가고 있는 종목들 위주로 보시면 주가가 이제 한 번에 떨어지진 않더라도 눌림을 주면 일시적인 반등이 이렇게 나올 수 있으니까 이런 반등의 폭만 노리면서 투자를 하는 그런 성향으로 제가 이제 단타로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네, 분봉상에서 코웨이의 매수와 매도 타점을 한번 살펴볼게요. 제가 이제 67,700원, 네, 이 자리에서 매수를 했는데요. 이 자리에 매수가 됐던 원인은, 그러니까 이유가 뭐냐면, 이렇게 주가가 크게 한번 큰 상승을 했는데, 그리고 이제 주가가 떨어질 때 이 자리에서 지지를 받죠. 이렇게 반등이 나오잖아요. 두 번 정도 이렇게 지지를 받는 반등이 나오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제가 이제 67,700원 정도 자리에서 이 자리에 다시 매수의 기회를 준다라고 하면 매수를 한번 해봐야겠다라는 마음을 갖고 있었고, 제가 이제 이날 2일날 이렇게 자리에 장 초반에 한번 매수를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자리에서 이제 매수가 됐죠. 주가가 장 초반에 한번 살짝 빠지면서 67,700원에 매수가 되었고요. 이제 오늘 이렇게 올라갈 때 굉장히 주가가 많이 올랐잖아요, 오늘. 그러면서 이제 70,600원에 매도 처리를 하면서 수익률은 3.31%의 좋은 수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내가 이제 70,600원에 이렇게 이제 매도를 했던 이유는, 여기 보시면은 오늘 이제 장 초반에 이렇게 이제 상승을 했을 때요. 여기서 보시면 이제 더 이상 여기 지지와 저항의 역할로 좀 보이잖아요. 물론 이제 오후에 가서 주가가 더 크게 상승하면서 올랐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요 자리에서 매물대도 있고, 여기서 이제 저항을 맞고 주가가 좀 이렇게 떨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올라갔다 떨어지지 않을까라는, 이렇게 떨어질 것이라는 예상을 해서 매도를 했는데, 오후에 들어서 장이 좀 더 세기가 강해지면서 주가가 좀 더 한 번 더 상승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뭐 약수익으로 3.31%의 나쁘지 않은 단타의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어쨌든 코웨이 같은 경우는 실적도 좋고 우량한 종목이기 때문에 좀 코웨이를 만약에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다고 하면은 지금 요 자리가 제가 말씀드렸던 72,000원짜리 보이시잖아요. 요 자리가 지금 단기적인 저항을 받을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요 자리를 뚫어줄지, 지금 오늘 윗꼬리를 달면서 지금 이렇게 도지형의 봉이 나왔는데, 만약에 내일 갭을 띄우면서 이렇게 주가가 상승한다라고 하면 추가적인 상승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내용을 보시면서 좀 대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마지막으로 매매복귀 종목 한국항공우주라는 종목인데요. 네, 한국항공우주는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방산주로서 주가가 조금 많이 하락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그런 종목인데, 이렇게 추세를 그어보면 아직까지는 하락 추세를 벗겨내지 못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제가 해당 종목에 관심을 갖게 됐던 거는 이렇게 이제 윗꼬리가 달았던 양봉이 나왔던 이렇게 22% 샀던 요 이후부터 약간 관심을 갖게 되었는데, 지금 이제 조금씩 저점을 높여가면서 주가의 위치를 조금씩 올려보려는 좀 이런 그런 모습을 좀 봤어요. 그래서 조금 장기간으로 가져갈 생각으로 좀 매수를 했는데 주가의 좀 흐름이 좋지 않아 가지고 그냥 약수익으로 조금 자금 회전을 위해서 손절까지는 아닌데 일부 한 1% 정도 수익에 만족을 하고 나왔습니다. 해당 종목은 조금 실적도 최근에 많이 안 좋아지고 있고, 이렇게 좀 뭔가 윗꼬리를 단 양봉이 나왔을 때 좀 주가가 좀 탄력성 있게 이렇게 좀 상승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한번 지켜봤는데 그런 부분이 좀 맞지 않아 가지고 조금 이제 어제 이제 좀 처음부터 마음을 먹기는 약간 좀 길게 가져가 보자 뭐 이런 생각으로 갔는데, 오늘 코스피가 상승할 때 같이 큰 상승을 좀 보이지도 못했고 뭐 이런 부분 때문에 조금 좀 약수익으로 나오게 된 그런 케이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분봉상에서 종목의 차트 매수와 매도 타점을 보게 되면은 제가 25,670원에 매수를 했는데, 일단 이 종목은 매수 타점 자체를 약간 잘못 잡았던 것 같아요. 조금 떨어졌을 때 매수를 했을 때인데 지금 여기 24,500원 정도 자리, 요런 자리에서 매수를 했었어야 되는데, 제가 이제 해당 종목을 보면서 뭐 살 게 없을까 뭐 기웃기웃 하다가 좀 이제 여기가 고점을 좀 돌파해주는 모습을 보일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모습으로 매수를 했는데, 오늘 생각보다 주가가 좀 많이 상승을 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고 좀 실망을 해서 1% 정도의 수익에 매도를 했는데, 오후에 한번 이렇게 들어 올려주는 것을 보고서 약간 매도 타점을 잘못 잡았구나 이런 한번 후회를 해봅니다. 한국항공우주는 그래서 한 1.8% 정도의 수익을 볼 수 있었고요. 일단 추세 자체가 일봉상에서 봤을 때 이런 하락 추세를 아직 돌파를 하지 못했기 때문에 제가 이제 매수의 관점으로 보지 않는 이유였고, 좀 이제 좀 길게 가져가려고 이제 좀 어쨌든 저점이었으니까 매수를 해서 좀 길게 가져가 보려고 했는데, 저의 성향 자체가 좀 장기 투자는 저랑 좀 맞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이렇게 탄력성 있고 좀 강한 종목들로 매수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한국항공우주 같은 경우는 좀 일단은 종목 자체를 잘못 선택을 해서 오늘 그냥 약수익으로 1.8%지만 그냥 단타로 자금 회전을 위해서 매도 처리를 하였습니다. 종목 선택을 좀 달리 해야겠어요. 이런 종목들은 너무 좀 느리게 움직이고 좀 탄력성이 없기 때문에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도 종목 선택을 하실 때 탄력성이 있고 강한 종목들 위주로 매수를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총 4개 종목에 대한 매매 복귀를 하였고요. 오늘 영상이 주식 투자하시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신다면은 구독하기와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게 가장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이상 앤트맨의 주식 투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